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 배나온 잠만보와 함께 반월상 연골, 연골판 파열의 보존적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반월상 연골은 우리 쿠션 역할을 해주는 연골이죠. 뼈에 붙어있는 연골, 골연골, 관절연골이랑 다른 조직이에요. 이 반월상 연골은 생각보다 많이 찢어지거든요. 그렇게 찢어졌을 때 우리가 그것을 파열이라고 이야기하고 이 파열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지에 대해서 논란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술을 하는 경우와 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먼저 수술을 하지 않는 경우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요. 오늘 그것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수술을 한다고 하면은 절제나 봉합술을 하게 되겠죠. 먼저 그러면 수술을 왜 하지 않느냐? 반월상 연골판 파열은 모두 다 수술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찢어졌다고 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모든 연골 파열은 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부 반월상 연골 파열은 몇 개월간의 관절 보호 조치를 잘 취해준다 그러면 수술을 하지 않고도 통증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연골 파열을 우리가 수술을 하지 않아도 파열은 계속 남아있거든요. 파열이 남아있는 채로 그냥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좋아진다는 것은 통증이 없어지는 거지, 증상이 없어지는 거지, 파열은 계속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비수술, 보존적 치료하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잠만보 혹시 반월상 연골 파열을 수술 안 하는 경우를 알아봤어? 공부 좀 해왔어? 좀 알아보니까요. 연골 파열이 심하지 않으면 안 해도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맞아요. 잠만보 이야기처럼 연골 파열이 심하지 않으면 당연히 안 하겠죠. 일반적인 이야기예요. 이것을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자 그러면 연골 파열이 안정적 파열이라 그러죠. 위아래 파열이 생겼는데 움직이지 않는 경우, 또 이렇게 찢어져서 방사형 파열로 생겼다 하더라도 조그맣게 찢어지면 안 해요. 많이 찢어져서 움직임이 심할 때만 수술하는 경우죠. 그래서 뭐라고? 안정적 파열 때는 안 하는 거야, 잠만보야. 그리고 통증이 없는 경우에요. 찢어졌는데 병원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MRI 찍어봤는데 많이 찢어졌어요. 수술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본인은 통증을 못 느끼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 통증이 없는데 수술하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통증이 없을 때는 지켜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이가 많은 경우에요. 나이가 70대 이상 됐는데 연골 파열이 있다고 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 잘못하면 더 아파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나이가 많을 때는 안 하는 거죠. 또 나이가 너무 어린 경우에요. 나이가 아직까지 중학교, 초등학교 됐는데 연골 파열이 좀 있다 하더라도 수술을 하지 않고 그냥 지켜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수술을 하기도 하고 안 하는 거죠. 근데 수술을 이제 안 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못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을 해야 되는데 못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 좀 알아볼게요.
관절염이 심한 경우에요. 관절염 4단계, 1, 2, 3, 4단계 중에서 4단계가 제일 심한데 또 3단계도 잘 안 해요. 관절염이 심한데 절제를 해버리게 되면 더 아파지는 경우죠. 이럴 때는 우리가 봉합을 하기도 하죠. 수술을 못한다는 경우, 어쨌든 관절염이 심하면, 연골 파열이 심한 경우에 아주 연골 파열이 심해가지고 남아있는 연골이 거의 없을 때예요. 연골이 파열이 심하면 수술을 하게 되면은 다 없어지게 되겠죠. 남아있는 연골이 20%인데 들어가서 20%마저 다 절제를 하고 나면은 연골은 더 없어지니까 더 아파지는 경우죠. 그래서 연골 파열이 심하면 또 수술을 좀 하지 않습니다. 또 연골이 내측이나 외측에 있는 반월상 연골, 연골판 파열이 다 생겨져 있을 때는 수술을 안 해요. 왜냐하면은 또 수술을 해가지고 남아있는 연골이 없어지게 되면 이것 또한 문제거든요. 그래서 한 측에 편측되어 있는 연골판 파열, 안쪽에만 아픈 거죠. 바깥쪽은 좀 괜찮고, 그럴 때는 안쪽만 하고, 또 바깥쪽에 파열이 있을 때는 바깥쪽만 하고, 이렇게 수술을 하는 거예요. 또 수술 들어갔는데 MRI에서는 괜찮은데 생각보다 안쪽 바깥쪽에 파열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같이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최대한 남아있는 연골을 많이 보존해야 하는 것이 수술하는 의사의 의무가 되겠죠. 그래서 절제술을 하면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은 절제와 봉합이 있습니다. 잠만보야, 연골은 절제를 하기도 하고 봉합을 하기도 하는 거야. 알았지? 봉합을 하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이왕이면 봉합하고 싶어요. 에휴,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은 다 수술하게 되면 이왕이면 봉합을 하고 싶어 하는데, 봉합한다고 다 붙는 것도 아니고요. 또 봉합을 하는 경우가 따로 있어요. 연골이 좀 깨끗해야 되고 안정적이어야 되고 이런 경우 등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알아보는 거는 절제술을 하면 더 안 좋아지는 경우예요. 이건 역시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퇴행성 관절염 말기 3단계, 4단계가 심한데 절제를 하게 되면 더 큰일 납니다. 이렇게 되면 관절염이 팍팍팍 더 심해지는 경우죠. 그래서 이럴 때 안 하고 나이가 많을 때 60대 이상, 60대까지는 좀 해요. 하지만 70대 넘어가면 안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준을 65세 정도로 보는 거죠. 65세 정도 봤을 때 좀 나이가 많을 때는 관절염도 있다 그러면 안 하는 거죠. 다리가 O다리, X다리가 있습니다. O다리는 이거죠. 다리가 O다리, 이렇게 O다리가 되어 있는데 안쪽에 관절염도 심하고 연골 파열이 안쪽에 있다 그러면 안쪽에 있는 연골을 절제를 하게 되면 O다리가 더 심해지겠죠. 그럴 때는 안 좋은 거고, 또 X자 다리가 있는데 이 바깥쪽에 있는 연골 파열이 심해서 수술을 하게 되면은 X자 다리가 더 심해지는 경우죠. 그런 거는 보고 결정을 해야 되고, 그 기준이 5도 정도라 그래요. 5도 이상이 되면 O다리는 안 좋고, 또 X자 다리가 5도 이상 되면은 우리가 절제를 할 때 조심해서 잘 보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반대로 O다리가 있는데 연골 파열이 바깥쪽에 있어요. 그럴 때는 수술하면 예후가 좋겠죠. 중심 체중 여기 걸리는데 바깥쪽으로 수술하니까 예후가 좋고, 반대로 X자 다리가 있는데 연골 파열은 안쪽에 있더라. 그러면 수술하면 예후가 좋아요. 이런 경우는. 그래서 오다리, X자 다리 잘 보고 수술을 해야 되겠죠. 나이도 중요하지만 비만이 중요해요. 비만. 또 100kg 이상 됐을 때 우리가 더 안 좋고, 정상 체중은 자기가 알 거예요. 나의 정상 체중은 몇 킬로다. 여자분들, 남자분들 기준만 다 있거든요. 나이에 따라서, 근육량에 따라서 다 있을 때 그 자기가 생각하는 몸무게보다 몸무게가 많으면 조금 안 좋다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그럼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봉합술을 하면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봉합술을 하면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잠만 뭐야? 이상하지? 예, 이상해요. 봉합을 하면 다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봉합을 하면 다 더 좋아져야 되는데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했는데도 찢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봉합을 했는데 고생은 고생대로 해요. 목발도 잡아야 되고 보조기도 해야 되고 근육도 빠지고 했는데 더 안 좋아지는 경우는 연골이 이미 파열되어서 삐져나와 있는 경우예요. 우리가 살이 찌면 볼록볼록해지잖아요. 몸통도 그렇고 다리도 볼록볼록해지는데 그 연골도 이렇게 파열되게 되면, 이렇게 파열되면 연골이 밖으로 빠져나와요. 체중이 들어가니까 뽁 하니까 삐져나오는 거죠. 햄버거나 샌드위치 어때요? 위에서 누르면 어떻게 되죠? 삐직 삐져나오죠. 이렇게 안에 있는 내용물들이 삐져나오듯이 이렇게 체중 부하가 들어가면 연골 파열되어 있으면 연골 파열은 불안정한 경우에는 삐져나오는 경우예요. 이런 경우는 봉합을 해서 끌어넣는다 하더라도 다시 또 찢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럴 때는 봉합을 하면은 괜히 고생만 하고 다시 파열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또 연골 상태가 이미 안 좋은 경우에요. 많이 너덜너덜 하거든요. 그럴 때는 당겨서 봉합을 해봤자 또 찢어지는 경우죠. 그래서 그럴 때는 연골 상태 안 좋을 때는 봉합하면 더 안 좋아진다. 고생만 한다. 또 심한 관절염이에요. 심한 관절염이 있어가지고 위아래 관절면이 울퉁불퉁하고 그래서 뼈가 노출돼 있어요. 뼈가 노출돼 있고 정상적인 관절면이 아닐 때는 봉합을 하더라도 바로 체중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뼈와 뼈끼리 바로 부딪히게 되고, 그럴 때는 우리가 마찰면이 없기 때문에 결국 연골은 또 파열되게 됩니다. 그래서 관절염이 심할 때 또 봉합은 좋지는 않다. 또 65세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65세 넘었을 때는 우리가 봉합을 잘 하지는 않습니다. 하는 경우도 있긴 해요. 우리가 70세까지 그렇게 기준을 잡기도 하지만 우리가 보통은 65세 기준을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또 심한 오다리, X자 다리가 있을 때는 우리가 봉합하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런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절제를 하면 안 좋아지는 경우, 그리고 봉합을 했을 때도 더 안 좋아지는 경우, 이런 경우를 잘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보존적 치료는 어떤 걸 해야 될까요? 이제 보존적 치료 알아봐야 되니까, 잠만 뭐야, 수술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글쎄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언제까지 움직이지 않을 건가요? 그래서 활동 정도의 조절을 하라 그러죠. 일상적인 생활만 하시라는 거죠. 밥 먹고 집에 가고 회사 생활하고 일 좀 무리하지 말고 그렇게 일상적인 생활만 하시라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체중 부하를 좀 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거운 가방 메지 말고 무거운 물건 들지 말고 이렇게 체중을 조금 줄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체중 줄이면 실제로 좋죠. 그리고 약을 좀 먹으면 좋습니다. 병원에서 약 처방받아서 약을 먹으면 일단 염증이 좀 없어지니까 좋아지겠죠. 그래서 얼음찜질은 이렇게 자주 좀 초반에 부을 때 많이 해주면 좋아요. 나중에 말기 관절염에는 얼음찜질이랑 온찜질이랑 번갈아 가면서 하면 되겠죠. 또 다른 보존적 치료는 우리가 병원에서 좀 해야 됩니다. 물리치료, 가벼운 물리치료죠. 동네 정형외과나 통증의학과 등등에 가서 가볍게 물리치료 받아보시면 효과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리치료는 크게 효과는 많이 없어요. 그렇다 그러면 또 부어있고 땅땅한 부위들이 있습니다. 연골 파열이 생기게 되면 조직들이 딱딱해져요. 힘줄이나 근육, 인대들이. 그럼 그 힘줄이나 인대 근육을 풀어주는 도수치료, 병원에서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 주사도 맞아야 되겠죠. 주사를 좀 맞아야 됩니다. 이렇게 주사 좀 맞아가지고 좋게 해야 되겠죠. 주사 맞으면 효과가 꽤 좋아요. 그리고 충격파 치료. 충격파 치료는 땅땅땅 때려가지고 염증을 없애주는 거죠. 좀 맞아가지고 그 염증을 없애주는 혈관 생성의 효과죠. 충격파 치료. 또 재활도 해야 되겠죠. 재활. 자, 어깨 올리기, 손가락 늘리기, 그리고 목 뒤로 하기, 목 숙이기, 등등 여러 가지 등등의 재활치료, 강화해주는 재활치료도 같이 해주면 좋겠습니다. 운동치료 해야 됩니다. 실내 자전거를 좀 타면 좋아요. 우리가 밖에서 타면은 좀 나이 많은 분들은 또 넘어지기도 하니까 실내 자전거 한 개 사셔가지고 타는 거고, 안장을 좀 높게 하셔가지고, 안장을 너무 낮게 해가지고 무릎을 많이 구부려서 타게 되면은 만약 굴곡이 많이 되면 될수록 또 연골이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100도 이상 많이 넘어가지 않게 최대 120도 정도까지만 해서 자전거 좀 타면 좋죠. 30분씩 타세요. 30분씩 하루에 한두 번 정도 타면 좋다 그래요. 수영장에 가면 아쿠아로빅 같은 것도 괜찮다 그러죠. 물속에서 걷는 것도 상당히 좋아요. 운동이 되니까 수영장 가서 아쿠아 운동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 되면 병원에서 재활치료 하셔도 되고, 헬스장, 스포츠 센터 등등에 가셔가지고 재활치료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대신에 헬스나 웨이트 운동할 때는 통증이 없는 선에서 하셔야 되겠습니다. 스스로 해보는 것도 괜찮고, 못하겠으면 주위에 또 오는 센터에 있는 선생님들이랑 같이 협조해서 통증이 없는 프로그램을 짜셔가지고 해보는 거 좋아요. 또 걷기는 너무 많이 걷지 마시고 1시간 정도까지 걸어주고, 만약 통증이 좀 있다 그러면 좀 줄여가지고 걷는 것이 좋겠습니다. 많이 걷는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관절염 있고 연골 파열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걸어요. 대부분이 많이 걷고 아프다 그래.
많이 걷고 아프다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줄여야 되겠습니다. 또 안 해야 되는 자세들이 있죠. 쪼그려 앉기 안 좋죠. 그리고 또 많이 구부리기도 안 좋아요. 많이 구부리게 되면 연골 파열이 생기게 됐죠. 또 계단도 안 좋아요. 오르내리기 다 안 좋습니다. 특히 내려가기가 많이 안 좋죠. 또 등산도 안 좋고, 또 양반다리, 앞바다리 그러죠. 연골이 끼어요. 이렇게 양반다리 하게 되면 사이에 연골이 끼죠. 옷이 있는데 탁 끼어버리죠. 그래서 많이 구부리기, 쪼그려 앉기, 그리고 양반다리, 앞바다리 등등은 제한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그렇다면 우리가 영상을 좀 자세히 보고 어떻게 반월상 연골 파열, 판파열에 대해서 어떻게 임상적 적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만보야, 같이 또 우리 영상을 좀 보자꾸나. 예, 알았어요.
예, 이제 영상을 좀 보면서 우리가 반월상 연골 파열에 수술했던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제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이런 경우가 되겠죠. 이렇게 파열이 돼서 이렇게 덜렁덜렁 뼈 사이에 끼어 있는 경우, 이런 경우는 봉합이 안 되고 절제를 해야 되겠죠. 이거는 수술 안 하고 살 수가 없어요. 이게 몽글몽글하게 끼어가지고 상당히 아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심해지면 더 찢어지고 이 뼈 사이에 끼어가지고 여기 있는 관절연골, 골연골이라 그러죠. 골연골 부위도 더 안 좋아지게 돼요. 여기 스치면서, 그래서 여기 상처가 났죠. 골연골 부위에. 이런 게 심해지면 관절염이라고 이야기하죠. 어쩔 수 없이 이런 경우를 절제를 하게 됩니다. 남아있는 양이 좀 많이 남아있으면 좋겠죠. 이런 경우는 벌써 많이 찢어져 가지고 남아있는 정상적인 부위가 많이 없어지고 조금밖에 안 남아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절제술을 해야 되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파열에 대해서 불안정하게 서로 찢어져서 막 맞부딪히고 있죠. 부딪히고 끼어 있고 헤어져 있고 닳아 있고, 이런 경우 어쩔 수 없이 절제를 해서 더 찢어진 걸 막아주고 남아있는 거라도 보존을 좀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해야 안 아프겠죠. 이건 통증이 절제하지 않으면 통증은 평생 간다 그러죠. 이런 경우는 봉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좀 면이 깨끗하죠. 또 최근에 파열돼서 그런지 피도 좀 나 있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렇게 봉합을 하기도 하겠습니다. 또 이런 경우도 봉합을 하죠. 일단 봉합을 하는 경우는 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좀 면이 깨끗해요. 여기도 면이 깨끗하고 여기도 면이 깨끗하고, 이럴 때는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봉합을 하게 되겠죠. 봉합을 하는 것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냥 나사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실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실도 어떤 실을 사용하는지 등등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양한 테크닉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에 알맞게 수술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단순 절제술만 하면 안 좋은 경우, 이런 경우죠. 이렇게 관절염이 심하다 그랬죠. 관절염이 심할 때는 하면 안 좋다. 그리고 연골도 많이 없을 때는 하면 좋지 않더라. 연골이 벌써 기능이 없이 빠져나와 가지고 이렇게 불룩하게 빠져나와 있어요. 이렇게 뼈 사이에 들어 있어야 되는데 이미 빠져나와 있고 골극도 생겨져 있고 관절염이 벌써 이 정도면 4단계죠. 4단계.
심한 관절염의 3단계, 4단계, 거의 4단계에 넘어갔습니다. 그러면서 인대도, 내측 인대도 이미 어떻게 됐어요? 불룩하게 배불뚝이처럼 빠져나오는 extrusion, 그러죠. Extrusion. 그래서 연골이 밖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옆에서 본 사진, 그래서 골연골 부위가 없어져서 다 뼈가 드러나는 4단계. 여기서 자꾸 물이 생기죠. 물이 생기니까 여기 뒤쪽에 이렇게 물혹이 이렇게 둥그렇게 생겨져 있는 게 보이죠. 물혹이. 이걸 우리가 베이커 낭종이다. 무릎의 뒤쪽에 오금 쪽에 뭐가 만져진다, 물혹이 있더라, 피곤하면 뭐가 생긴다 등등으로 다양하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가 단순 연골 절제술만 하면 안 좋게 됩니다. 이렇게 벌써 아래 위로 뼈가 드러나는 쩍쩍 갈라져 있는 관절염이 그래서 4단계에 진행되어 있는데 MRI상에서 안 좋다 그래서 관절경적으로 연골만 절제를 하게 되면은 통증이 더 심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안 그래도 연골이 없는데 더 없어지게 되니까 관절염은 더 가속화, 악화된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죠. 연골은 있다 하더라도 다 헤어져 가지고 그냥 아무런 기능이 없고, 그래서 위아래로 뼈가 드러나서 뼈가 보이죠. 이렇게 살생의 뼈가 보이게 됩니다. MRI 전체 영상을 좀 볼까요? 이런 경우에요. 까만색이 안 보이죠. 까만색이 연골이 있어야 되는데 바깥쪽은 있는데 안쪽으로 보면 보이지가 않고, 옆에서 보는 사진도 좀 볼게요. 옆에서 보다 보면 이렇게 하얗게 뼈에 부종이 생기게 되고, 여기 보니까 벌써 뼈 연골이 안 보이죠. 관절염이 4단계가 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MRI의 핵심 포인트는 여기가 되겠죠. 이 부위가 되면 까만 게 있어야 되는데 까만 게 보이지가 않고 뼈에 있는 연골이 없어지는 경우가 되겠죠. 이런 경우를 우리가 MRI로 봤을 때 이렇게 보이더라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수술을 그냥 연골 절제만 하면 되지가 않고요. 다리가 휘어져 있기 때문에 절골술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오다리가 있으면 일자로 펴주는 수술이 되겠고, 또 이렇게 구멍이 나 있으니까 이 부위를 우리가 메꾸어주는 카티스템, 줄기세포라는 수술을 같이 하게 되겠습니다. 전체 영상을 쭉 보다 보면 이렇게 벌써 연골은 없죠. 거의 너블너블. 그래서 연골 좀 안 좋은 부위는 절제 좀 하고 여기 벌써 뼈에 벌써 구멍 나 있고 안 좋아져 있던 부위는 여기를 재생을 해줘야 되거든요. 재생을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구멍을 뚫어요. 구멍을 뚫어서 카티스템을 안에다가 넣어주는 골연골 재생수술, 줄기세포 카티스템 수술을 해주게 됩니다. 네, 이 수술은 카티스템만 하면 되지는 않고 반드시 절골술과 같이 해야만 효과가 있겠습니다. 카티스템만 단독하게 되면은 결국은 또 더 나빠져요. 비싼 수술을 했는데 더 나빠지게 되니까 꼭 이 두 개는 쌍으로 같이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내용을 좀 다 훑어봤거든요. 잠만보야, 반월상연골파열 비수술 치료에 대해서 많은 이해가 되었니?
많은 도움이 됐어요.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좀 이해가 많이 되셨죠? 예, 이해가 되어서 많이 기분이 좋습니다. 많이 도움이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야 되겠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선수촌병원 영상과 함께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